봄입니다. 바야흐로 씨앗을 뿌려야 할 시기입니다. 새롭게 텃밭을 준비하는 초보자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고 답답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무조건 심는다고 다 잘 자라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텃밭 작물 재배 방법. 텃밭 재배는 심을 작물 결정하기, 밑거름 주기, 밭 갈기, 이랑 만들기, 씨앗 뿌리기 및 아주 심기, 웃거름 주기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순서대로 알아볼까요? 1. 봄철 3월에서 5월에 재배할 작물 결정하기. 모종으로 심는 작물은 토마토, 고추, 가지, 상추, 쑥갓, 아스파라거스, 양배추, 엔다이브, 치커리, 일당귀 등이 있고, 씨앗을 직접 뿌리는 작물은 당근, 콜라비, 열무, 강낭콩, 완두 등이 있습니다. 알뿌리로 심는 작물은 감자, 생강, 쪽파 등이 있습니다. 2. 밑거름 주기. 씨앗 뿌리기, 아주 심기 또는 생육 시작 전에 주는 거름입니다. 퇴비, 석회 넣기는 밭 만들기 2에서 3주 전, 3월 하순에서 4월 상순 또는 8월 상순에서 8월 중순에 넣습니다. 화학비료 넣기, 밭 만들기 1주 전에 넣고요. 밭 만들기, 퇴비를 준 후 2주 정도 지난 4월 중순에서 5월 상순 또는 8월 하순에서 9월 상순에 만듭니다. 밑거름의 종류, 퇴비, 짚, 잡초, 낙엽 등 비료 성분이 들어있는 여러 재료를 발효시킨 부산물 비료를 말합니다. 화학비료, 질소, 인산, 칼륨과 같이 식물 생육에 꼭 필요한 원소를 화학적 반응을 통해 만든 비료를 말합니다. 비료 3요소 중 1종을 함유한 질소질, 인산질, 칼리질 비료와 2종 이상을 함유한 복합비료가 있습니다. 3. 밭 갈기. 1. 밭 만들기. 2, 3주 전에 퇴비, 석회, 붕사를 밭 전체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사용량. 거름은 토양의 영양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밭 10제곱미터 약 3평 정도에 퇴비 10에서 20kg, 석회 1에서 2kg, 붕사, 붕소라고도 하는데 10에서 20g을 뿌려줍니다. 사용량은 토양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가능하면 밑거름을 주기 7에서 10일 전에 인근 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토양 검정을 받아 필요한 양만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2. 밭 만들기 1주 전에는 화학비료, 복합비료를 밭 전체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사용량은 제품의 사용 설명서를 참조해 사용하면 됩니다. 3. 밭 만들기. 씨앗을 뿌리거나 아주 심기 약 2주 전에 퇴비를 주고 일주일 전에 화학비료 주기를 마쳤다면 흙과 잘 섞어가며 밭을 갈아줍니다.
섞을 때는 한 삽 깊이로 땅을 파서 갈아엎고 레이크 등으로 흙을 잘게 부수어 밭을 평탄하게 골라줍니다. 4. 이랑 만들기. 두둑 작물을 심는 공간과 고랑, 배수로 통로를 합한 공간을 이랑이라고 합니다. 이랑은 수량을 유지하면서 관리를 용이하게 하고 배수를 양호하게 하는 등의 이점이 있기 때문에 흙을 길이 방향으로 갈아 쌓아 높인 것입니다. 이랑의 종류. 좁은 이랑은 두둑의 폭을 30에서 50cm 정도로 좁게 하여 작물을 한 줄로 심는 형태입니다. 고추나 감자, 고구마와 같이 특히 물빠짐이 좋아야 하는 작물을 심는 데 활용합니다. 평이랑, 두둑의 폭을 대략 90에서 120cm 정도로 넓게 만들어 작물을 여러 줄로 심는 형태입니다. 상추 등의 잎채소 등을 심는 데 주로 활용합니다. 물빠짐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두둑의 높이는 20에서 30cm 정도로 하고 고랑의 폭은 30cm 내외로 합니다. 토양 침식 방지, 토양 수분 유지, 지온 조절, 잡초 발생 억제 등의 목적으로 작물에 적합한 피복용 필름을 두둑에 씌워주기도 합니다. 씨앗 뿌리기. 준비를 마친 밭에 씨앗을 뿌릴 때는 적당한 간격을 두고 씨앗 크기의 2배에서 3배 정도 깊이로 흙을 파고 2개에서 3개 알씩 씨앗을 놓은 뒤 흙을 덮고 충분한 양의 물을 줍니다. 씨앗을 뿌리고 떡잎이 나오면 웃자라거나 약간 싹을 솎아줍니다. 이때 작물 포기 사이 간격이 너무 좁으면 잘 자랄 수 없으므로 과감히 솎아내서 적절한 포기 사이를 확보해 주는 것이 작물이 정상적으로 생육하는 데 좋습니다. 6. 아주심기. 아주심기를 하려면 좋은 모종을 고르는 것이 우선입니다. 뿌리가 하얗고 굵으며 뿌리털이 잘 발달되어 있는 모종이 좋습니다. 키가 너무 크지 않으며 줄기 굵기와 마디 간격, 잎 크기가 적당하고 병해충 피해를 입지 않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모종은 시장, 농협 등에서 구입할 수 있고 최근에는 온라인으로도 구입 가능하나 모종의 품질, 배송 상태 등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종을 아주 심을 때에는 밭에 5에서 10cm 깊이로 흙을 파내고 그 자리에 물을 충분히 줍니다. 물이 모두 스며든 다음 모종의 뿌리를 놓고 흙을 살짝 북돋아 심습니다. 7. 웃거름 주기. 아주 심기 정식 후 한 달 정도 지나면 웃거름 주기를 시작하며 한 달 정도의 간격을 두고 재배 기간 중 2번에서 3번 정도 줍니다. 작물의 생육 상태에 맞춰 주는 시기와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사용량은 제품의 사용 설명서를 참조하고 재배하고자 하는 작물용 비료, 웃거름용 비료를 확인하고 구입합니다.
이랑 옆에 얕은 골을 파고 비료를 준 다음 흙으로 덮거나 식물체와 식물체 사이에 구멍을 내고 비료를 조금씩 준 후에 흙으로 덮어줍니다. 같은 종류 또는 같은 과의 채소를 같은 토양에 연이어 재배하는 것을 이어짓기, 연작이라고 합니다. 이어짓기를 하면 병해충 발생이 많고 작물이 잘 자라지 않는 연작장애가 나타납니다. 연작장애를 막기 위해서는 채소의 종류를 번갈아 재배하는 돌려짓기, 윤작이 바람직하죠. 텃밭 가꾸기에서도 계획적으로 작물 배치를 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텃밭에서 한 작물을 재배한 후 밭을 비워야 하는 연한 연수는 대개 1년에서 2년, 3년에서 4년, 5년 등으로 나눌 수 있으며 채소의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이상 봄철 텃밭 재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